아프리카의 르완다입니다. 아름답고 평안한 나라인데 불과 30년 전만 해도 그렇지가 않았습니다. 1994년에 당시 인구가 1,000만 명이었는데 불과 3개월 동안에 그 인구의 10%, 100만 명이 학살을 당했습니다. 그래서 누가 봐도 이 나라는 이제 희망이 없는 나라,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카가메 대통령이 2000년에 이제 정권을 새로 잡으면서 국가 개혁을 시도했습니다. 카가메 대통령이 국민들을 설득을 해서 해결을 했습니다. 그 키워드는 용서합시다 였습니다. 그래서 르완다 속담에 뭐가 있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것은 상처에서 나온다, 이런 그 르완다 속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가메 대통령이 그 국민들을 설득할 때 우리 속담 있지 않습니까? 상처에서 아름다운 것이 나옵니다. 우리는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처를 지금 갖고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설득을 했습니다.